네, 글로벌 이슈 플러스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개인적으로 좀 신기했던 게 관세 우려가 이렇게 대폭 완화됐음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왜 빠졌지? 뭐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궁금증을 좀 여쭤보기 위해서 블록체인 전략연구소 배운철 소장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비트코인은 왜 이런 날 <laughs> 하락을 하는 건가요? 좀 궁금하더라고요.
네, 이제 가격 조정이 한번 부분적으로 있는 시기라고 봐야 되겠고요.
예.
비트코인이 이제 10만 달러를 넘으면서 다시 한번 상승장을 지난주까지 보여줬었는데, 이제 이 가격대에서 한번 조정이 오는 시기라고 보이고요.
그쵸. 그러니까 먼저 좀 움직인 게 있는 거죠.
네, 이제 상징적으로 이제 10만 달러 넘어섰다라는 부분들이 이제 10만 4천 달러, 5천 달러까지 이제 급상승됐던 부분들이 잠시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 부분들인데, 지난 이제 4월 29일 방송에서 제가 9만 6천 달러 넘으면 이제 10만 달러까지는 갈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었는데, 이제 5월 1일 날 9만 6천 넘고, 그리고 조정 거친 후에 5월 이제 6일 날에 9만 6천을 재돌파한 이후에는 5월 8일 날은 10만 4천까지 급상승을 했었죠.
예.
그리고 이제 지금 조정받고 있는 시기인데, 이제 이 부분에서는 지금 10만 4천, 5천에서 10만 6천 달러를 못 뚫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뚫고 나면 올해 초 최고가였던 10만 9천 달러에서 한 번 더 저항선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그 이후에 이제 상황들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그 11만 달러 아래쪽에 지금 저항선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건데 올해 장기적인 전망을 그러면 거의 다 왔다라고 봐야 되는 건가요? 어떻게 보시는 건가요?
지금 이제 작년 말에 트럼프 당선 이후의 효과로 이제 급상승한 이후에 이제 여러 상황들을 좀 이제 살펴보게 되면, 배경은 이제 미중 무역 협상이 되면서 글로벌에서의 시장에서의 불확실성이 조금 감소된 것으로 시장은 받아들이고 있다.
예. 네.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이 무역 협상에서 실질적 진전이 있었다라는 부분에서 긍정적인 반응이 있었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ETF의 자금 순유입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여러 번 강조드렸는데, 파사이드 인베스터스 자료에 따르면 지난 4월 17일 이후에 비트코인 현물 ETF에 유입된 자금이 4월 30일과 5월 6일 이틀을 제외하고는 연속 순유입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장의 유동성 공급이 충분히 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고, 고래 투자자들의 비트코인 축적이 계속되고 있는 부분들이 전반적인 투자 심리를 개선한 것으로 것이었고 그것으로 인해서 가격 상승이 되고 있는데 지금은 일시 이제 조정되는 또는 이제 숨고르게 하는 단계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일단 뭐 보셨던 것처럼 레벨업이 좀 미리 나왔습니다. 비트코인 시장은 확실히 좀 빠르고요. 나스닥에 비해서 한 번도 아니고 이렇게 두 번 톡톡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숨고르기에 들어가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valuation 부담 얘기도 이제 곳곳에서 좀 나올 수 있고요. 그래서 천천히 그렇지만 멀리 좀 가는 비트코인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근데 시장에서 최근에 비트코인 상황을 보면서 아, 이게 디지털 금보다는 기술주 쪽에 맞구나라는 얘기도 있었고, 이거 기술주보다는 금의 성격이랑 비슷하구나라는 얘기가 계속 혼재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물론 둘 다 갖고 있는 건 알고 있는데 소장님의 그 생각이 좀 궁금합니다.
네, 이게 뭐 디지털 금에 대한 <laughs> 이슈는 또 등장하고 있는데 이제 관련 기사를 참고해 보니까 금 가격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는데 그동안 비트코인의 가격들이 좀 조정 기간을 거쳤다라기 때문에 두 자산이 조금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 것이 아닌가라는 관점이었고요.
네.
그리고 이 부분에서 그 이제 디지털 나스닥이나 디지털 성장주로 분류해야 된다는 주장이 있었다라는 부분에서 사실 해당 기사에서는 주장의 출처가 분명하지 않았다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그동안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전통 금융시장과 좀 커플링되어서 움직인다는 부분들은 당연히 있으니까 이러한 주장이 전혀 근거가 없긴 한데 전체적인 상황들을 살펴보면 비트코인이 매우 위험한 자산군이라는 평가에서 지금은 화폐 가격의 하락을 헤지할 수 있는 투자 수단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부분들은 장기적으로 이제 확대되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음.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의 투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디지털 금으로 자리 잡는 부분에 있어서는 기관 투자자와 대중들의 인식이 확대되는 시간의 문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4월 24일 아크 인베스트먼트에서 발표했던 2030년 비트코인 가격 전망 보고서에 비트코인 가격 상승의 6가지 요인 중에 하나로 디지털 금으로서의 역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음.
따라서 뭐 디지털 금에 대한 이슈들은 앞으로도 여러 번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런 이슈가 나올 때가 매수 포인트로 좀 생각하는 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항상 고민될 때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예, 사람들이 좀 생각이 부딪히고 이럴 때 횡보하거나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오히려 이럴 때가 또 매수 포인트일 수 있다라고 정리해 볼 수가 있겠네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참 처음에 나왔을 때는 진짜 그냥 말 그대로 위험자산, 뭐 하루하루 1분 1초 날뛰는 위험한 그런 종목이 비트코인이었는데 지금은 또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이쪽 끝에서 이쪽으로 계속 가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결국에는 언젠간 진짜 디지털 금이라는 역량을 확실하게 입증하는 시기가 올 것 같으니까 지금이 계속 이럴 때마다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이 얘기가 있어요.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 열심히 사고 있잖아요.
네.
너무 빨리 사서 문제다. <laughs> 뭐 이런 얘기가 좀 있더라고요. 이거 무슨 뜻이에요?
뭐 너무 빨리 사서 문제다 이런 이제 의미보다는 이제 비트코인이 채굴이 되면서 공급되는 시장 공급량이 있는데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을 매수하는 물량들이 많고 스트래티지의 전략은 일단 매수한 물량에 대해서는 매도하지 않겠다는 기본적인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게 되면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유통되는 유통 물량들이 계속해서 감소하는 효과가 생기니까 이제 일부에서는 이것을 디플레이션 마이너스 2.3% 정도의 효과를 가져오는 것이 아닌가라는 부분인데, 이제 쉽게 해석을 하면 시중에서의 비트코인 유통량이 감소되는 효과로 인해서 실제 비트코인의 가격은 올라가게 된다라는 부분으로 이해하니까 오히려 비트코인 가격이라는 측면에서는 훨씬 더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고요. 실제 이제 마이클 스트래티지, 이제 세일러의 회장이 스트래티지에 대한 전략들을 이렇게 성공적으로 진행을 하면서 이제 올해만 해도 스트래티지가 한 40% 정도 가격 주가가 올랐거든요.
마이클 세일러. 예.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메타플래닛이라든지 마라홀딩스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비슷한 기업 전략들을, 투자 전략들을 추구하면서 이렇게 참여하는 기관들이 많아지면 사실 비트코인 유통량은 더욱 줄어들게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비트코인 자체가 공급하는 공급량에 대한 감소를 반감기 효과라는 지난번 기사가 있었었는데,
그러면 오히려 좋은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유통량이 줄어든다는 부분들은 오히려 가격 상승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아, 비트코인의 디플레이션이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한다라는 뜻이 아니군요.
네, 유통량이 감소하는 부분들이, 네.
그 유통량이 줄어드는 거를 그렇게 표현한 거군요. 그러면은 오히려 계속 이렇게 장기 보유자들이 계속 많이 사주면 사줄수록 뭐 지금 그 채굴하는 양보다 더 빨라질 수 있으니까 점점 시중에 남아있는 비트코인 줄어들게 되고 비트코인의 희소성은 좀 더 높아질 수 있다.
맞습니다.
예.
네.
그러면은 그 얘기가 맞네요. 마이클 세일러 회장이 우리가 문제가 아니라 그 자꾸 단타 치시는 분들이 문제다라고 얘기를 했다면서요.
네, 이제 뭐 마이클 세일러 회장 자체는 뭐 장기 투자에 대해서 아주 강조하는 입장인데, 이제 최근 이제 뭐 15만 달러 이상까지 상승하지 못했던 배경으로는 이제 단기 투자자들의 매도로 인해서 가격 상승에 시간이 조금 더 걸리고 있다라는 주장을 했고요.
그렇군요.
이제 이 부분에서 또 참고할 수 있는 기업이 코인베이스인데, 코인베이스가 1분기 사업 실적 발표를 지난 5월 9일 발표를 했는데 실적은 조금 이제 낮게 나왔습니다만 거기에서 주목할 부분들은 CFO인 알렉시스 하스가 우리가 1억 5천만 달러 규모, 약 2천억 원 정도 규모의 가상자산을 매수했고 그중 대부분은 비트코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비트코인을 핵심 투자 대상으로 삼지는 않지만 운영 수익을 재투자하는 수단으로는 활용하고 있다라는 입장을 보여서 이제 코인베이스 같은 주요 거래소가 재투자 수단으로 비트코인을 매수한다는 부분들도 시장에서는 긍정적인 요소로 볼 수 있겠습니다.
했죠. 예. 맞아요. 아, 그렇군요. 마침 또 코인베이스가 지금 시간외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S&P 500 편입 이슈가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실제로 된다면 본장에서 좀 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실적에 대한 아쉬움을 조금 씻어줄 수 있을 것 같은 분위기네요. 이렇게 분위기 좋을 때 또 뭔가 행사 하나 딱 터지면 뭔가 컨퍼런스 같은 거 나오면 참 좋을 텐데 마침 또 비트코인 컨퍼런스 2025가 이달 27일부터 29일까지 열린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여기 참석을 하나요?
참석하는 사람들은 이제 뭐 지금 제이디 밴스 부통령부터 인공지능 암호화폐 차르인 데이비드 삭스, 그리고 비트코인 전략 투자에 대한 법안을 이제 발의했던 신시아 루미스 상원 의원 등, 그리고 암호화폐 업계의 주요 투자자들이나 CEO들이 참석하고 있는데 비트코인 컨퍼런스 2025 행사는 지난 3월 7일 날 진행되었던 백악관에서 진행했던 Crypto Summit 이후에 사실 가장 관심을 가질 만한 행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오, 예. 그러네요. 규모가 크네요.
네네.
예.
제이디 밴스 부통령은 기조연설을 할 예정인데 여기에서 혁신과 금융주권 그리고 비트코인이 미국 경제에 미칠 영향에 대한 전반적인 연설을 할 내용이고요. 제이디 밴스 부통령은 그동안 이제 capitalist로서 미국 시장의 역동성을 좀 되살리기 위해서 노력들을 했었고 오하이오주 상원 의원 시절에도 규제에 대한 부분들을 좀 완화시켜야 된다는 입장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비트코인 컨퍼런스의 주제 발표 기조연설도 아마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좀 더 긍정적인 메시지들을 많이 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뭐 기관들에 이제 참여하는 연사들로서는 마이클 셀러 회장이 이제 기관 투자의 전략에 대한 부분들을 발표할 예정이고 메타플래닛의 CEO도 지금 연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기관 투자자들이 암호화폐, 특히 비트코인을 투자 수단으로 활용하는 부분에 대한 인사이트를 좀 나눌 것 같고요.
예.
비트맥스 설립자 아서 헤이즈, 블록스트림 CEO 아담 백 등이 참여하는데 흥미로운 부분들은 트럼프 두 아들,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하고 에릭 트럼프도 연사로 참여합니다.
음, 아.
그러면 이제 이 트럼프와 세 명의 아들이 참여하고 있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그동안 이제 DeFi 시장, 탈중앙 금융 상품에 대해서 매우 이제 관심을 보이고 상품들을 출시하고 있는데 아마 이렇게 되면 탈중앙 금융에 대한 부분들을 언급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5월 말이라는 이제 시점을 좀 살펴보면 돌아보면 트럼프 행정부가 1월 23일 날 가상자산 첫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는데 그때 이제 암호화폐 실무그룹을 신설했던 내용이 있습니다.
네. 네.
그 암호화폐 실무그룹은 6개월 이내에 대통령에게 보고서를 제출해야 하는데 그게 이제 이달 말이면 4개월째가 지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전반적으로 이런 대통령 보고를 위한 전체적인 보고서에 큰 방향성의 일부를 공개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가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확실히 시장 분위기 좀 안 좋을 때는 이제 진짜 기대해 볼 만한 게 별로 없어요. 이런 얘기 많이 드렸는데 다시 이제 눈을 씻고 찾아보니 이렇게 많은 이슈들이 좀 기다리고 있었네요. 그래서 지금 채팅창에 이더리움 얘기도 많이 나오는데 이더리움이 어느덧 2,500달러까지 올라왔어요.
네, 그동안 참 이더리움이 마음고생을 많이 시킨 뭐 비트코인 다음에 이더리움이라고 하고 뭐 현물 ETF도 출시가 됐었는데 좀 잠잠했었는데 이제 전반적으로 지난 일주일 사이에 40% 정도 상승을 했는데 이 규모는 코로나 사태 이후에 가상화폐 붐이 불었던 2021년 5월 이후에 주간 상승률로는 4년 만에 최고의 상승률을 보였고요.
네. 그러니까요. 야, 그렇군요.
예, 블룸버그 자료에 따르면 이제 글로벌 시장에 대한 불확실성이 완화됐다는 부분도 있지만 이더리움 자체적으로는 네트워크 업그레이드가 진행이 됐습니다. 이제 지난 5월 7일 날 기술 로드맵 중에 하나인 업그레이드인 펙트라를 이더리움 인트라넷에 이제 적용을 했는데 이 펙트라는 전반적으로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효율성을 좀 높이고 또 검증자라거나 validator들을 위한 기능들 그리고 지갑을 활용할 수 있는 사용자 경험성에 대한 부분들을 향상시켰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좀 성과들이 잘 나타난다고 하면 이더리움은 앞으로도 더 상승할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의 걱정을 유발했던 이더리움이 이제는 다시 상승폭을 끌어올릴 수 있는 여지가 더 커 보인다고 하시니까 기대가 좀 됩니다. 그래서 더 알트 시즌을 좀 준비해야 되나라는 생각도 들고 리플 같은 경우에 최근에 부진하다가 간밤에 또 거의 10% 가까이 급등을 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리플도 이제 다시 봐야 되나 싶어요.
네.
리플이 잠시 이제 5월 11일 날 4% 정도 조정을 거치고 어제는 다시 10% 정도 상승하는 반등의 모습을 보여줬는데 관련되는 내용을 좀 살펴보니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XRP 자체를 이제 전략 비축 자산의 한 자산으로 언급했던 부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규제기관에서는 다시 이게 충분히 전략 자산으로 갈 수 있는지에 대한 검토를 하게 되는데 이제 이 부분이 지난 3월 달에 SEC와 이제 합의를 통해서 규제 이슈들이 좀 거의 다 해결된 것으로 봤는데 여전히 일부 투자자들은 이 리스크가 있다라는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일부 수익 실현을 했던 부분들이 지난 일요일 날 좀 가격 하락의 요인이었고, 그렇지만 그것이 이제 전반적으로 큰 XRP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다시 반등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렇겠죠. 아, 그래요? 예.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뭐 마무리 해볼까요? 지금 사실 분위기가 다 좋아 보여서 그냥 뭐 투자 전략 바꿀 필요도 없을 것 같고, 예, 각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 골고루 잘 담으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그래서 지금 이제 상승장이 되고 10만 달러가 넘어서고 이제 10만 5천 선을 이제 움직이는 선이다 보니까 일부 투자자분들은 여기서 이익 실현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예, 라는 고민들을 할 겁니다.
그런 생각 하실 만해요. 그렇죠? 예.
그래서 만약에 이제 자금 유동성에 대한 부분들이 좀 이슈가 있으신 분들은 부분적인 단기 이익 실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여전히 이제 제가 지난번 상승장에서는 매수는 빠르게, 이익 실현을 위한 매도는 천천히 하는 전략을 말씀드렸는데, 이익 실현에 대한 부분들은 전체를 한다기보다는 부분적인 이익 실현은 가능할 것 같고, 여전히 매수는 지금 단계는 조정의 시기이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통해서 조정이 된다라고 하면 조금씩 매수하는 전략들이 필요할 것 같고요.
네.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상승될 때마다 가격이 떨어지면 사야지 했던 부분도 떨어지면 안 사고 오르면 비싸서 안 산다는 얘기들이 나오는데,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 부분들은 전통 금융시장에서도 하기 때문에 이제 조금은 투자에 들어가 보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매수는 빠르게, 매도는 천천히 이 부분만 기억하면 좋을 것 같네요. 블록체인 전략연구소 배운철 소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